와우. 진짜 다이어터에 멋있다. 와우. 와우. 이건 뭐고 저건 뭐야?
뭐?
아, 이거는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거, 아니면 저거는 이제 갖고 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래도 되고 달라. 근데 이거는 저거 프로틴 아몬드 브레드고 이거는 그 쿠팡 해외 직구.
음. 음. Oh my god.
Oh my God.
넌 진짜 스승이다, 스승. 장난 아닌데? 앉아서 계속 타는 건가 보네?
응.
아, 물을 넣어서 하는 거야?
아니, 그냥 자전거야. 등받이 없는 자전거.
아, 운동이 엄청 되겠다.
그냥 뭐 컴퓨터 하면서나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나 뭐 하면서 보면은 할만해.
응, 어, 어. 음.
이게 할만하다기.
이거를 갑자기 돌려주시는 곤약만두.
음.
갑자기 에어프라이어기로 가는 곤약만두들.
어쩔 수 없어. 맛이 김치랑 일반.
그래도 너무 많이 구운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다 먹어?
그냥 저거 너무 되질 않아.
다 다르구나. 이게 기본 같은데? 맞나?
응, 그런 것 같아.
기본. 그냥 먹어볼까? 안 찍어 먹고.
진짜 싱거워.
그래? 아!
돌이야?
뜨거워.
돌이야? 아니, 익긴 익었지.
응.
차갑진 않지.
응. 음.
삼삼하지?
삼삼은 그래도 간이 좀 있는 거야 되잖아. 이거는 슴슴한데?
<laughs> 진짜 이거 그냥 찍어 먹어야 돼.
<laughs> 슴슴인데 완전?
진짜 아무 맛이 안 나.
근데 이거 원래 찍어 먹는 거 아닌 거 아니야?
네, 찍어 먹어도 돼.
음.
그 정도 양념은 먹어도 돼. 나처럼 조금은 먹어도 돼.
음. 이것도 그냥 한번 먹어볼게.
그게 김치가 그나마 더 맛있을걸? 비슷해?
김치 향만 추가했어. <laughs> 김치 향만 추가.
오케이. 만두에게 무슨 일이?
만두에게 무슨 일이? 오랜만에 셀프네일. 슈. 우. 가을맞이. 약간 마블링? 되게 간단한데 엄청 마음에 들고요. 지금 친구네 집에 와 있고 제가 오기 전에 머리에 웰라 컬러 참으로 컬러를 좀 입혔어요. 약간 애쉬빛 도는 베이지? 그런 느낌이죠. 여기 뿌리는 조금 어두워가지고 나중에 한 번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 집에서 오늘 좀 지내다가 갈 건데 원래 친구 집에서 운동복 산 거 언박싱 해봐야겠다 했는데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도착한 것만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이건 그냥 운동할 때도 입고 아니면 그냥 데일리로 청바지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좀 올드 스쿨 느낌으로 그냥 기본 티셔츠인데 이거 men's 라인 라지로 구입을 했어요. 이런 건 좀 또 크게 입어야 예쁘니까 운동 열심히 해야지.
친구야, 뭘 발라야 되지?
아, 저기서 네가 원하는 거 다 가져가도 돼.
아무거나 발라도 돼요?
이거 가져가도 되고, 저 네가 저번에 발랐던 거 파란색 가져가도 되고.
친구 루틴? 이거는 그냥 바르는 건가?
그거 약간 스포이드야.
아,
돌려서 그거 머리통.
머리통 요렇게요?
응.
이거 먼저 바르고 크림 바르면 끝이겠네.
응.
수분 집중 앰플. 그렇게 써있어요.
음.
향이 막 엄청 있고 이렇진 않네.
음. 향 있는 거 안 좋아해.
Ultra facial moisturizing 로션. 시드물 네가 말하는 그건가?
음. 시트물 좋아.
좋아, 극찬을 했었지 않아? 아닌가?
응, 좋아, 진짜.
이 향기 그 향기다. 그 어렸을 때 바르는 로션 냄새.
그게 뭐야?
자극적이지 않다는 뜻이지.
어, 나 그거 진짜 좋아해. 그거
오, 향기가 진짜 좋다. 나는 그 뭐야? 그거 뭐지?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은별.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친구야.
우리 나이 어쩔 수 없어. 생각나면 말해.
그런, 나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생각이 안 나.
이렇게 억지 생각하려고 하잖아? 그 생각 안 나.
아, 생각이 안 나. 그거 있잖아. 크림인데 되게, 유명하고 자극적이지 않고.
크리니크? 크리니크.
아니야. 크리니크는 그거 말고 파랑색 글씨 이렇게 비슷하게.
피지오겔.
아, 맞아.
웃기네.
피지오겔. 피지오겔만 쓰다가 피지오겔은 향기가 진짜 무향이잖아. 근데 뭐라 해야 되지? 뭐라 해야 되지?
아니, 난 피지오겔 향 있는 거 같은데. 난 피지오겔 안 맞아.
향이 그러니까 없는 향인데 그 향이야. <laughs> 무슨 말인지.
그게 무슨 말이야.
무향인데 무향이라는 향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다.
아, 시그니처.
그게 바로 피지오겔. 어.
피지오겔 안 맞아.
그래? 나는 안 맞고 이런 거 잘 아직 모르겠어.
싫어 그거.
사실 막 그렇게
난 이런 soothing 젤 타입이 좋아 나는.
어떤 거? 얘?
어, 어.
얘 같이?
약간 실리콘 soothing 젤 느낌?
오늘 한번 경험해보고. 근데 이게 약간 끈적이네.
어, 나 전혀 안 끈적인데? 나 그냥 막 이렇게 흡수되는데? 그냥 난 요 정도 감이 딱 좋아.
그래? 나는 왜 끈적이지? 이렇게 딱 붙는데? 손에 내가 땀이 있어서 그런가? 끝! 아. 아. 맛있다, 구수하니.
그래?
약간 둥글레.
어, 그러네. 구수한 맛이지.
근데 나 진짜 얼굴이 진짜 덜 붓는다.
왜? 뭐
나 원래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빵빵하게 붓는데 이 식단 조절 하나로 <laughs> 얼굴 붓는 게 확실히 덜해. 진짜로. 나 원래 진짜 팅팅인데. 우와, 신기하네.
아니, 저녁에 한 끼만 먹으려도.
나 이런 사과 진짜 오랜만에 먹어. 아오리 사과.
아오리? 근데 아오리가 그닥 상태가 좋지 않더라고.
음.
처음부터 껍질이 너무 질겼어.
음. 음.
얘는
Bon appétit.
본아페티 사과.
음.
맛?
응.
이거는 불고기 맛. 아닌가? 어제 뭐 먹는다 했지? 아, 네가 청양고추 먹는다 했지?
응.
이거는 피자 맛, 피자 맛, 피자 맛.
어떨지 궁금해.
피자. 엄청 맛있어. 이거는 0칼로리 하인즈 머스타드.
우와, 그런 게 있어?
응. 그래서 셔. 단맛이 아예 없어.
너무 많이 찍은 거야, 그러면?
아니야. 완맛이지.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야 돼.
음?
이게 다이어트가 된다고? <laughs> 맞지?
아니, 진짜 이거 그냥 소세지. 그냥 소세지 맛인데? 그냥 소세지 맛.
응. <laughs> 청양고추 맛. 짜라라.
청양고추 맛.
이것도 맛있어요. 이것도 매니아가 좀 많아.
진짜 궁금해. 그냥 먹어봐야겠다.
약간 맵지 살짝.
근데 이렇게 짭짤한데.
다이어트가 된다고?
그러니까. <laughs> 신기하다.
다이어트 먹어요. 나트륨을 너무 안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몸에 열을 못 내서 운동 수행 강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더 안 좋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나트륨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선수들도 다 김치 먹고 소금 먹고 다 먹습니다.
아.
일반인들만 벌벌 떠는 거예요. 잘못된 다이어트 상식에.
다이어트 식단 이렇게 맛있다고? 응? 이렇게 맛있다고? 너무 맛있다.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왜? 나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한 끼만 먹어도 질려. 이렇게 먹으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사고가 일어난다고요?
밥 먹이고 청소시키기.
그러게. 근데 뭐 원래 그런 거지 뭐.
와,
너무 더럽지? 왠 줄 알아? 한 번도 닦은 적이 없기 때문에.
진짜?
한 번은 닦았지.
아, 근데 그럴 수 있지.
왜냐면 거기는 진짜 약간 신의 영역이라. <laughs> 안 더럽지만 생존권 보장. 커피 수혈.
진짜 여기가 바로 홈카페다. 우와. 고소해. 아주 만족스러운 컬러가 나왔어요. 오랜만에. 웰라컬러참 14 뭐였더라? 오. 와우.